유럽연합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전면 침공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러시아에 대한 이 차 제재 패키지를 신속하게 발표했습니다. 이는 러시아의 대규모 군사작전에 대한 즉각적이고 강력한 대응으로 일 차 제재보다 훨씬 광범위하고 심각한 영향을 목표로 했습니다. 이 차 패키지의 핵심은 러시아의 금융 시스템을 마비시키기 위한 광범위한 조치였습니다. 특히 국영은행인 스베르방크와 브이티비 은행을 포함한 다수의 러시아 은행들이 이유 금융시장에서 자금을 조달하거나 거래하는 것이 사실상 금지되었습니다. 또한 러시아 국민들의 이유 내 은행 예금 한도를 제한하여 러시아 엘리트들의 자산 은닉을 어렵게 하고 이유 금융 시스템을 통한 자금 유입을 차단했습니다. 에너지 부문에서는 러시아의 석유 정제 산업에 필수적인 기술 및 장비의 수출을 전면 금지했습니다. 이는 러시아의 주요 수출 품목인 정제 석유 제품 생산 능력에 장기적으로 타격을 주고 러시아가 고부가가치 에너지 제품을 생산하여 판매하는 것을 어렵게 만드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. 이 조치는 러시아의 에너지 수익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. 운송 분야에서는 러시아 항공산업에 대한 제재가 도입되었습니다. 특히 민간 항공기 및 관련 부품과 기술의 러시아 수출을 금지했습니다. 이는 러시아 항공사들의 항공기 운항 및 유지보수에 심각한 차질을 초래하여 러시아의 국내외 이동성 및 경제활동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쳤습니다. 보잉이나 에어버스와 같은 주요 항공기 제조사로부터의 부품 공급이 중단되면서 러시아 항공기 운용에 큰 어려움이 예상되었습니다. 이유는 러시아의 군사작전과 침공에 책임이 있는 러시아 올리가르히 및 고위 관계자, 그리고 벨라루스 군 관계자들을 제재 대상에 포함시켰습니다. 이들에 대한 자산 동결 및 여행 금지 조치가 확대되어 러시아 정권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인물들에게 직접적인 경제적, 개인적 압력을 가했습니다.